여러분 안녕하세요. 투자의 민족입니다. 자, 오늘은 단타의 기초부터 이십일 년 차인 제가 지금까지도 사용 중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주로 오후 시간대에 단타를 좀 진행하는 편인데요. 자, 왜냐하면 파동이 그렇게 크지가 않고, 자, 일정한 폭에서 박스권을 그릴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런 거래를 하려면 아무래도 변동폭이 조금 그렇게 큰 거보다는 좀 적당하게 움직임이 얌전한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지면 뭐 세 시 아니면 뭐 여섯 시, 자, 이 정도의 시간대를 단타 거래하기 괜찮은 시간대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자, 이런 시간대에 제가 참고하는 방법은 이겁니다. 자, 오 일 이동평균선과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자, 그 크로스 이후에 눌림목 타이밍을 잡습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 차트에서 보시면요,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. 자, 골든 크로스가 났을 때 바로 들어가면 이 꼭대기에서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잠깐의 눌림이 보통 나올 때가 많습니다. 자, 이십 일 이평선 터치하고 양봉이 나올 때, 자, 손절을 조금 아래에다 잡고 진입을 합니다. 적당히 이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왕이면요, 한쪽 방향을 잡아서 방향대로만 좀 계속 진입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. 자, 여기서 매도도 나오는데 매수, 매도 왔다 갔다 하는 건 좀 사실 힘들어요. 자, 단타 매매는 일단은 제 생각에는 좀 기본적인 감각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 원칙을 가지고 저처럼 하면은 감각이란 부분을 많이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그래도 이왕이면 올랐을 때도 그 순간적인 타이밍이 있거든요. 자, 순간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게 먹고 조금이라도 더 많이 먹으려면 눈에 차트가 익어서 감각이 좀 있는 게 더 유리합니다. 자, 손절과 진입 원칙 이런 걸 굉장히 잘 지켜야 돼요. 자기 관리를 좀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게 너무 잦은 거래, 너무 필요 이상으로 오랜 거래에 단타를 하게 되면, 어, 피로가 누적이 돼서 그 다음에 결과가 오히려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단타 거래는 적당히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짧게 좋은 타이밍에만 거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손절은 원칙대로 하면은 진입 이후가 사라지면 손절하는 게 맞죠. 자, 근데 때에 따라서 좀 융통성 있게 이게 박스권이 혹은 이게 다 추세장이다. 자, 이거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박스권에 어차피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박스권에서 가장 바닥에서 뭐 손절을 하는, 올라가는 것보다는 한 템포만 기다리면 조금 더 유리한 가격까지 올라왔을 때 손절하는 게 필요한데, 자, 이게 추세장이다. 이게 박스를 오래 걸치고 돌파해서 이제 제대로 가는 타이밍이다. 자, 그때는 무조건 손절을 해야 됩니다. 자, 근데 그걸 보는 안목은 거래를 좀 오래 하고 차트를 오래 본 사람은 좀 그게 가능한데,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원칙대로 직전 고점보다 자, 조금 여유 있게, 직전 저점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, 자, 이런 식으로 손절을 잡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자, 단타를 제가 오후 저녁 여덟 시 정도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때가 움직임이 좀 잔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캔들 하나의 길이가 이런 식으로 좀 일정해요. 본장에서는 갑자기 이런 무브먼트가 많이 일어나요. 자, 갑자기 잔잔하게 추세로 오르는 게, 오르던 게, 자, 캔들 하나로 이걸 다 부숴버리고 내려가고, 뭐 반대로 이런 구간, 이런 구간이 이제 본장쯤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인데, 캔들 하나로 다 부수고 내려가고 다 부수고 올라가고, 자, 내렸다 올랐다, 자, 이런 거 엄청 심합니다. 자, 이런 구간을 단타로 대응한다는 거는 에너지 낭비고 사실 대응이 쉽지가 않아요. 자, 특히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시간대에는 굉장히 무서우신 거예요. 대응도 잘 안 되고 일단은 정신적으로 그냥 백지 상태가 됩니다. 자, 이런 캔들을 하나 맞아버리면 매수가, 매도가, 손절가, 자, 아무 생각이 안 납니다. 자, 그래서 이 시간대 본장쯤에는 단타를 하기는 너무 캔들이 너무 사납고 와일드하다. 자, 그래서 일정한 길이로 움직일 때 단타하는 법, 적합한 시간대다. 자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제 생각엔 그리고 단타를 하더라도요, 추세 방향을, 추세를 파악하고 그리고 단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린 이 방법은 나름대로 추세를 파악하고 추세 추종으로 단타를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자, 성공률이 제법 될 거예요. 그리고 절대적인 건 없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손절을 잘 하셔야 돼요. 자, 어떤 방법이든 틀릴 때가 있고 약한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단타 기법이라는 게 완벽하면 조지 소로스, 뭐 워렌 버핏 왜 손절을 하겠습니까? 자, 그만큼 시장이 불규칙하고 어려운 구간은 반드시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꼭 중요하게 생각하고 생명처럼 역시라는 조언을 해드리면서 자, 제 단타에 대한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의 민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정보 공유방에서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해외 선물 지수거래 정보 분석 자료들을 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많은 분들께서 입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투자의 민족 채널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